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십 년째 대한민국에서 배우를 하고 있는 민준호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텐톡이 뭐냐? 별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십 분 동안 제 주변의 셀럽들을 모시고 아주 잘 나가는 이슈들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는 그런 이제 초대형 토크쇼, 초대형이 아니라 초대하는 토크쇼. 저 하시는 분은 저한테 이거를 날로 먹는 방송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 텐톡의 컨셉은 나이브한 방송, 준비되지 않은 방송, 프리한 방송, 솔직한 방송, 날로 먹는 방송, 날로 먹는, 날로 먹는 방송, 방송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힘들다. 벌써 지친다. 한 일 분 지났다. <laughs> 옛날 스타일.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옛날이야. 요즘 유튜브는 이런 거 설명 없이 해야 되는데 이게, 자, 오늘 나오는 게스트 과연 누굴까요? 제가 아는 셀럽 중에 가장 부자예요. 미스코리아 출신이시자 기수 탤런트이신 배우 도유정 선배님을 모셨습니다. 도유정 선배님 나와주시죠. 아, 선배님. 야, 아우, 선배님 좋습니다. 그거 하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야, 선배님, 아우, 바쁘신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도유정입니다. 저는 엠비씨 이십일 기 공채 출신이고요. 배우 이전에 어, 미술도 전공을 했고, 그리고 사실 패-, 패션 쇼핑몰도 운영을 했었어요.
예.
지금 현재는 연극을 주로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유정 선배님 좀 어려 보이시지만 사실 그 나이가 좀 있으신 편이에요. 내일 모레 육십이신데, 그쵸? <laughs>
<laughs> 꼭 이러기에.
네? <laughs> 네, 우리 선배님이 여러분, 예, 보이, 보기에는 되게 어려 보이시지만 나이가 좀 있으시다. 야, 우리 이게 선배님 이렇게 열악한 저희 토크쇼에 <laughs> 이렇게 돈 한 푼은 안 받고 정말 나와주셔서 아, 진심으로 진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예?
제작비를 내야 되나요? <laughs>
<laughs> 아, 역시 내가 이래서 우리 선배님 좋아해. 기가 막힌 분 아니십니까? 제작비 내야 되냐고. 아우, 뭐 내면 너무 좋죠, 선배님. 최근에는 좀 연극에서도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엠비씨 기수인데 엠비씨 드라마는 한 편도 못 찍으셨다는 소문이 있는데 특별한 뭐 이유가 있으세요?
<laughs> 아니, 뭐 넷플릭스나 오티티가 지금 뭐 많이 있으니까 이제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
네.
엠비씨 사랑합니다.
어.
<laughs>
자, 그러면 다시 텐톡 돌아와서요. 오늘 주제가 뭐냐면 이게 이천이십이 년 말 최고의 기대작이 여러분 발표가 됐는데요. 바로
닌텐도 스위치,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
닌텐도 스위치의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이 발매 후에 일천만 장 이상이 팔리면서 엄청난 지금 흥행몰이를 하고 있는 거에 비해서 게임의 퀄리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실망스러운 게임 퀄리티로 매니아들한테 엄청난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 진짜 포켓몬스터 스칼렛 모르는데.
아, 모르세요?
<laughs>
그러면은 선배님이 좀 이슈에 대해서는 좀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조금 아시는 이슈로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좀 너무 모르시니까. 또. 자, 그러면 정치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그 최근에 김만배 씨의 수사가 속도를 <laughs> 내고 있는데 전 쌍방울 대표 김성태 씨가 어, 이재명 씨의 방북을 위해 북쪽에 송금을 했다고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지금 굉장히 <laughs>
정치 얘기하기 싫으세요?
아니, 그게 늘 위험한 발언 아닙니까? <laughs> 네?
우파세요?
<laughs>
혹시 정치에 관심 있으세요?
아, 관심 많죠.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정치에 관심을 국민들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어, 정치인들이 그래도 바른 생각을 가지고 정치를 할 수 있고, 우리가 너무 무관심하면 어, 그들은 항상 이탈을 할 수 있는 뭐 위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같은 위치에서 어, 항상 고민하고 뭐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가장 좋아하는 정치인이 누구세요?
어, 돌아가신 홍사덕 의원님.
우파세요? <laughs> 원래 김을동 의원님하고 좀 굉장히 친분이 있다고 제가 알고 있, 있는데
<laughs> 아니, 아, 선생님하고는 선후배 사이로 만나서 선생님 하는 일도 많이 도와드렸고, 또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 정치에 관심을 가지, 가지게 되었고, 저희 가족처럼, 음,
어... 아... 굉장히 친분이 많으신 거네요.
네. <laughs>
그럼 이 방송 나오면은 감당되겠어요? 이거 우파인 거 전 국민이 다 알게 되면.
음, 네.
근데 저희는 시청률이 없을 거예요, 아마. <laughs> 한 몇 명 안 봐서. 제가 이게 조회수가 엄청 올라가면 우파 부분은 제가 다 커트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근데 왜 우파는 우파라고 말을 하면 안 되나요?
<laughs>
<laughs> 왜 좌파는 좌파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고, 왜 우파는 우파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없나요?
아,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오히려 이거 제가 당황스러워.
당황스러운데요.
어.
큰일 났다. 아니, 저희 우파 방송 아닙니다. 여러분, 우파 방송 아니에요. 지금 희래단, 연극 희래단 단원으로 계시죠?
네.
김을동 선생님하고 지금 몸담고 있는 희래단의 대표 연출님이 물에 빠졌어.
네. 네. 네.
누구 먼저 구할 거예요?
김을동 선생님.
야, 그러면은 김을동 선생님하고 같은 엠비씨 기수의 직속 선배신 송경철 선생님이 물에 빠졌어.
네. 네. 네.
누구 구하실 거예요?
김을동 선생님. <laughs>
선배님 뭐 그래도 나오셨는데 홍보 뭐 하실 만한 건 없어요? 홍보하시고 아무거나 그냥 홍보하셔도 됩니다.
아, 제가 패션 쇼핑몰을 운영을 했었는데요.
예.
저의 쇼핑몰은 사실 매니아층이 있는 그런 쇼핑몰이었어요. 좀 제가 이제 지금 하고 있는 뭐 액세서리나 옷도 사실은 좀 평범한 스타일보다는 약간 좀 어, 재미있는 스타일을 좋아해요.
어. 예, 예.
그래서 이, 이 귀걸이도 저의 지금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어. 예. 평소에 그 관심 있는 분야는 어떻게 되세요? 관심 있는, 선배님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이슈, 최근에.
저는 항상 음, 재미있게 사람들하고 잘 사는 방식에 대해서 제일 관심 많아요.
아, 아, 그래요?
어, 그리고 사랑하면서 살고, 그리고 유기견이나 이런 인간보다 약한 거, 어, 그런 동식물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사실 어, 지금 이효리 씨가 이제 유기견의 어떤 인식을 많이 바꿔 놓으셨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저도 유기견을 엄청 많이 데려다 어, 키웠고, 또 무지개 다리 건너서도 보내줬고,
친정에 가는 건데요.
아.
음, 그런 거에 대해서 관심.
아, 그럼 선배님은 유기견에 좀 관심이 많으시네.
음. 어, 제 삶이죠.
와. 근데 저 한 번도 선배님이 애완동물을 데리고 온 걸 못 본 것 같은데?
<laughs> 네. 아니요, 극장에 데려왔었어요.
아, 그래요? 아, 나만 몰랐었구나.
네. 아, 네.
자, 그러면은 가시기 전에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해가지고 오셨, 멀리 오셨는데 출연자분들에게 제가 또 이렇게 제가 페이는 못 드리고 이제 대신 선물을 한번 열어보시죠. 이거 한번 제가 또 선물을 주셔가지고 선배님 잘 입으시라고. 아, 예. 아. 민준호의 텐톡.